사람 없겠지? 사람이 있을라나 여기? 와, 영차 영차 하는 거 봐. 아씨, 나 코피 날 것 같아. 못 참아. 자, 니나브 일격스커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들어가기 싫지. 레벨 몇 되셨어요? 여러분 지금 놀랍게도 802레벨입니다. 제가 일주일 동안 카돈이랑 이런 걸로 대충 재료 모았거든요? 아, 여러분 이거 봐봐. 보여줄 게 있어. 이 티어 보석이야. 어때? 카돈도니가 나오던데? 저 카제인데 가끔 숫여우가 얼면이라는 사람 있던데? 아니 왜 거기다 나 갖다 팔아! 그거 조혜련이 얼면이잖아. 아, 이상한 밈 만들지 마. 그래서 숫여우가 얼면이 뭔데? 춥겠죠? 아, 내가 해보니까 카돈이랑 이런 거 돌아도 재료를 많이 안 줘. 재료를 어떻게 해야 많이 받을 수 있냐? 이벤트를 열심히 해야 돼. 카돈이랑 가토 백날 하는 거보다 그냥 이벤트 해가지고 재료 받는 게 훨씬 많이 받아. 이 구간. 잘하면 오늘 1100레벨 가겠는데 한 번에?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? 이러면 너무 2tier 구간 할만한 것처럼 보이는데? 많은 사람들이 엄청 뭐라 그러는 거야. 2tier 구간 올라가기 힘들다. 아니 이벤트템 받으니까 할만한데? 야, 오히려 1tier 구간이 더 힘들다. 그때는 이벤트템 받기 전이라서 직접 밀어야 되니까. 여기에 근데 아직도 사람이 있나? 얼음과 불의 섬에? 어? 한 명밖에 없는데? 아, 나무 두 명? 아, 이것도 사람이구나. 아, 모코코 해버렸다. 아, 졸라 쪽팔리네. 잡자. Let's go. 어? 막힘 뜨는데? 잠깐만. 어, 막힘! 여우님 화수 던졌어요? 화수 들고 있는데 안 던졌어. 화수 던지면 되는 거 까먹고 있었다. 아, 내가 진짜 옛날에 천둥날개 화수 던져가지고 모험에서 쳤던 적이 있었거든. 1년 훨씬 넘게 지금 막힘이 뜨는 걸 본 적이 없으니까. 야, 근데 여기도 공컷이 있어? 아니 얘가 뭔데? 브레이 리기오르 뭐야, 이 이름 뭐야? 암튼 어? 얘 뭔데 공컷 있냐? 야, 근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온정 아직도 느낄 수 있으니까 좋긴 하다. 그지? 여전히 로스트아크에는 마음만 먹으면은 인연들이 조금 숨겨 있다. 우리들이 맨날 레이드에서 치고받고 뒤져라 싸워서 그렇지. <laughs> 16층 낭만 다 뒤졌다고? 안되겠다. 낭만 보여줄게. 사람 없겠지? 사람이 있을라나 여기? <laughs> 야, 왜 있어? 야, 뭐 너네 뭐야? 아, 내가 도와줄게. 와, 영차 영차 하는 거 봐. 아씨, 나 코피 날 것 같아. 못 참아. 여기 사람 왜 있냐? 나 당연히 없을 줄 알고. 어? 와, 이모티콘 귀엽다. 저런 것도 안 받아주면 좀 그런데, 그지? 이모티콘도 다 받아줘야지. 이게 사람 사는 거 아니겠어? 야, 아직 이 구간 곳곳에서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장소에서는 모코코들의 향기를 느낄 수가 있는데? 아, 한 번 더 왔다. 도화관이 왔다. 도화관이 왔다. 어, 뭐야? 도와주러 온 게 아닌가? 109레벨? 돌았다. 내가 봤을 때 지금 도화관님은 이 사람들 이거 왜 때리는지 모르고 그냥 때리는 거야. 그냥 지나갈라 그러다가 이거 뭔데 안 깨져요? 이거 유튜브에 올릴 때 성인 영상으로 올려야겠다. 야, 진짜 너무 귀엽다. 지네 여기. 나이스, 됐다. Good good. 혹시 어떤 계기로 지금 로아 시작하셨나요? 그냥 요즘 유명한 것 같았어요. <laughs> 귀여워. 야, 오랜만에 모카인 흡입 지대로 했다. 내 감사합인당. 야, 모코코들은 어떻게 오타까지 귀엽냐, 그지? 오늘부터 감사합인당이다. 여러분, 세구빛 가차 들어가자. 한 장만 더? 한 세 장만.
꺼져.
컨텐츠 여기까지만 하면 안 되나요? 나 지금 카드 3주간 모은 건데 이게 끝이야? 야, 알고 보면 나온 게 진짜 다행이다. 다들 뭐 세고빛 아니면 취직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긴 하는데, 야, 없는 거보다 훨씬 낫다. 있으니까 마음이 안정된다. 뭔가 사람이 있을 만한 섬이 있을까? 신월의 섬 가면 사람 있을 것 같지 않아? 여기 뭔가 사람 있을 것 같은데, 신월의 섬? 야, 근데 여기 잘 안 나. 어, 사람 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기 뭐 하시는? 어? 무빙이 살짝 구석에 숨겨진 모코코 직접 뛰어다니면서 찾고 있는 무빙인데? <laughs> 야, 그게 아니면 저런 무빙 안 나오거든? 야, 저 사람 모코코 찾으러 다닌다. 야, 이거 모코코 찾는 거 맞다. 야, 벽 따라다니면서 모코코 찾으시는데 이분? 진짜 낭만 그 자체다. 그냥 검색해보면은 뜩뜩 나오는 건데 그렇게 즐기기 싫으신가 봐, 게임. 야, 이렇게 본인이 직접 찾으려고 하는 거면 인정해줘야지, 이 정도면. 선생님, 나중에 혹시 찾으시면 귀띔 좀 부탁드려도 되나요?
여기 위에 세 개 있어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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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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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여기 위에? 와, 감사합니다. 와, 마음씨가 너무 좋으시다. 지금 신월의 섬 새벽에 돌아다니면서 직접 찾으신 거야, 이분이. 여기 와! 와, 하나. 어? 뭐야? 여기 들어가는 데야? 와! 와, 진짜 이걸 찾았, 이 사람 벽 비비면서 찾은 거야, 진짜 이 사람. 와, 진짜 개멋있다, 진짜로. 와, 진짜 개멋있다, 이 사람. 진짜 멋있다. 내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너무 멋있다. 감사콩. 야, 나 이건 못 참아. 감사합니다. 방송 화이팅. 전재산의 3분의 2다. 나도 솔직히 골드 급하고 나중에 각인 맞춰야 되고 나도 이런 거 다 알고 있거든. 진짜 저렇게 낭만 있게 게임 즐기는 것도 그렇고 친절하게 도와주는 것도 그렇고 나 약간 감동받았어. 아, 뭔가 내가 조금 약간 그런 생각이 든다. 내가 너무 로아를 최근 들어서 너무 야박하게 즐기고 있었구나. 좀 그런 생각이 든다. 좀 진짜로, 그지? 모코코 이렇게 착하고 자기들 나름대로 낭만 찾아서 게임 하고 있는데 내가 너무 낭만 없게 게임 하고 있었구나. 그러게요. 똑같은 게임인데 어떻게 이렇게 상위권이랑 온도차가 다르냐 게임이. 뭔가 거대 버섯섬 가면 또 모코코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? <laughs> 뭔가 거대 버섯섬 가면 모코코 있을 것 같지 않아? 캐시 주스 상인 푸시푸시 이름이 조금 <laughs> 이거 이름이 노리신 건 아니죠? 제작진분들 이거 네이밍 센스가 살짝. <laughs> 여기 사람 있나? 지금 새벽 1시거든? 안녕하세요. <laughs> 또 있어, 또 있어. 야, 사람 있다. 야, 머리에 새싹 꽂고 있어. 야, 이미 두 사람이 파티 메꿔 하고 있었어. 저 여기 1시간째인데 1시간째? 아니, 여기 그렇게 안 나왔나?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곳에 이렇게 모코코들이 다 다니고 존재하고 있어. 우리가 이미 여기 내실이 끝났으니까 안 와서 모르는 거였네. 이분 선물 얻어가셨으면 좋겠는데? 아, 이 지역제에다가 막 흑인이 싸면 이런 거 쓰고 있어. 진짜 그게 무슨 말이니. 궁금하긴 하다. 뭘까? 나도 궁금하긴 해 사실. 흑인이 싸면 깜찍아. 혹시 왜 알고 계신 거예요? 일상생활 가능하신 거죠? 예, 암튼. 어? 나 선물 떴는데? 잠깐만, 저분 1시간 하고 있어. 저분 얻을 때까지 같이 하자. 그 낭만이지. 내가 여기서 막 저 얻었네요 빠빠롱 이러면 <laughs> 좀 그렇잖아. 원래 성격이었으면은 바로 그냥 <laughs> 아, 장난이에요. 예, 이러면 안 되죠. 예. 그리고 제가 원래 비틱을 그렇게 막 선호하질 않아가지고. 혹시 뜨셨나? 떴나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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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나봐.
먼저 시작하시죠. 안 드셨구나. <laughs> 각도 맞춰주시려고. 얻으신 줄 알고 가만히 서 계시길래. 근데 사람이 남들은 다 쉽게 얻는데 쉽게 안 나오는 경우가 꽤나 있어. 우리 그 페이튼의 블러디 피스트도 그렇고, 저 블러디 피스트 실링 개많이 있었거든요 진짜. 그리고 블러디 피스트 특 1시간 넘게 막 조직이 안 나오다가 마지막에 나올 때 꼭 두 개 뜸. 미친 새끼. 와 진짜 열받더라 그거. 쓱 싹 쓱 싹 쓱 싹 쓱 싹 쓱 싹. 아 끝까지 같이 하고 싶은데 제가 생기가 끝났네요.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. 나 사실 먹었는데 어떡하지? 이 붉은 진실 유튜브 영상으로 알게 되시면 가슴 아파하실 것 같은데 저 사실 먹었습니다. 지금 말하는 게 낫지 않을까? 이 붉은 진실 좀 그런데? 야, 이거 어떡하냐? 화이팅! 아 나도 근데 진짜 생기만 있었으면은 끝까지 계속 같이 했었을 건데. 야 생각보다 모코코들이 많은 곳에 이렇게 포진돼 있는데?